캄보디아에서 벌어진 대학생 피살 사건의 배후가 천안의 한 대학 선배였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피해자는 믿었던 선배의 제안을 받아 해외로 나갔다가 결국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 비극이 아닙니다. 신뢰를 악용한 범죄이자 지역사회의 경계망이 무너진 구조적 실패입니다. 이른바 유인형 국제범죄, 생활비 지원, 항공권 제공, 해외 아르바이트 같은 제안으로 청년들을 끌어들이는 이 범죄는 이미 국내 대학가까지 깊숙이 침투했습니다. 하지만 대학은 수사 중이라 지켜보겠다며 예방교육도 디지털 감시 체계도 제대로 갖추지 못했습니다. 행정과 수사기관 역시 자유롭지 않습니다. 수년째 보이스피싱과 유인형 범죄를 경고해왔지만 현장의 대응은 여전히 느리고, 그 결과 피해자는 늘 가장 순진한 청년이 됩니다. 이제 천안은 결단해야 합니다. 한 번의 사건으로 덮을 것인지, 아니면 지역 전체의 안전망을 다시 세울 것인지. 대학엔 디지털 위험 탐지 시스템을, 시와 경찰엔 유인형 범죄 경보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천안이 이 비극을 기록하지 않는다면 다음 피해자는 또 이곳에서 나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앵커브리핑이었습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